이번 시간에는 바둑 입문 6단계 착수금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착수금지란 바둑 규칙상 돌을 놓을 수 없는 자리를 얘기합니다. 반칙이죠. 자, 그럼 그림을 보시겠습니다. 지금 백에 이런 모양이 있는데 흑이 요 자리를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바둑은 내가 두고 싶은 곳 아무데나 둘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바둑 규칙상 착수금지라는 곳은 내가 두고 싶어도 바둑알을 놓을 수가 없는 자리입니다. 자, 그러면 흑이 이 자리는 둘 수가, 제가 저기 연습으로 이거 클릭을 해도 여기 바둑알이 들어가질 않습니다. 이 자리는 흑이 들어갈 수가 없는 자리입니다. 왜 없느냐? 이 자리 들어가면은 다 막혀서 죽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컴퓨터로도 착수가 되질 않습니다. 이런 곳은 둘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곳은 얼마든지 둘 수가 있죠. 내가 두고 싶은 곳, 이런 곳은 얼마든지 둘 수가 있지만 요 안에는 둘 수가 없습니다. 착수 금지라고 하는 자리입니다. 뭐 아무데나 둬도 됩니다. 바둑은. 이거는 자, 여기 가운데만은 착수금지로 둘 수가 없는 자리입니다. 자, 그럼 다른 모양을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백이 요렇게, 자, 요렇게, 요런 모양은 백이 지금 한 집, 두 집, 두 집을 형태를 갖추고 있다고 있는 모양입니다. 두 집의 형태. 자, 흑이 이곳이나 이곳이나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정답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왜 들어갈 수가 있느냐? 다 안 막혔기 때문에, 자, 착수가 되죠? 자, 아직도 한 수가 남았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있는 곳입니다. 백이 다른 데 두면은 그 다음에 3으로 여기는 둘 수가 없는 자리입니다. 착수 금지. 이건 클릭도 안 됩니다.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런 자리는 바둑 규칙상 반칙으로 착수 금지. 자, 이런 곳을 두면은 바둑 반칙패로 지게 됩니다. 시합 대회에 나가서는 이런 자리 두면은 그 자리에서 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른 모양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모양은 조금 틀립니다. 지금 백이 세 점이 단수가 되어 있죠. 자, 흑이 이것을 둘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생각을 해 보십시오. 자, 흑이 이것을 둘 수가 있습니다. 왜 둘 수가 있느냐? 따먹을 때는 착수금지가 없어집니다. 이렇게 나서 세 점이 죽었죠? 그래서 이 자리는 둘 수가 있는 곳입니다. 착수금지가 아닙니다. 따먹을 때는 언제든지 들어간다. 다음 모양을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건 조금 이상한 모양이죠? 자, 이 자리 흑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이거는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일단 딸 때는 들어갈 수가 있다 그랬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흑이 땄습니다. 땄죠? 자, 그럼 백이 둘 차례인데, 자, 백도 이 한 점을 따려면 여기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거는 들어갈 수가 착수금지입니다. 왜 착수금지냐? 이거를 2로 따게 되면은 지금 클릭이 안 됩니다. 흑은 또다시 따고, 백이 또다시 따고, 흑이 따고 계속 반복수가 돼서 끝이 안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되느냐? 흑이 한 점을 땄을 때는 백은 이 자리를 딸 수가 없고 한 번 지났다가 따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여기를 뒀다. 그런데 흑이 뭐 따라서 뒀다. 자, 한 번 지났죠? 그럴 때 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백이 따면은 흑도 곧바로 이걸 딸 수가 없습니다. 따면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흑도 한 번 지났다가 따야 됩니다. 뭐 흑이 예를 들어서 여기 둔다. 그럼 백은 여기 이어버리면은 끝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런 모양을 패라고 합니다. 패싸움. 자, 패싸움. 바둑에서 패싸움 따면 백이 한번 지났다가 흑은 백이 여기 두면은 이어주면은 이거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를 이제 패싸움이라고 합니다. 이런 자리는 딸 수가 있고 그 다음 사람은 한번 지났다가 따야 됩니다. 자, 다른 모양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좀 복잡합니다. 흑이 이 자리를 둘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정답은 흑은 둘 수가 있습니다. 왜 둘 수가 있느냐? 요 한 점을 딸 수 있기 때문에 둘 수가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땄습니다. 자, 흑이 백 한 점을 땄는데 이제 백이 둘 차례죠. 백이 이 자리를 둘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백은 둘 수가 있습니다.
자, 왜 둘 수가 있느냐? 이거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두 점을 흑이 101점을 땄어도 곧바로 두 점을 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땄는데 흑이 다시 2의 2 한 점을 따기 위해서 또 여기를 둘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둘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속 딴 자리를 금방 딸 수 없다고 배웠는데 이거는 왜 이렇게 해서 따지? 자, 지금 이렇게 따게 되면은 상황이 종료가 됐습니다. 반복수가 이제 끝이 나게 되죠. 아까 같은 이 모양은 자, 지금 반복. 자, 흑이 따면은 백이 또 따면은 흑이 또 따고 또 따고 끝이 안 나기 때문에 딱 이 모양 하나만 한번 지났다가 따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 두면 이렇게 한번 지났다. 그렇지만 이제 또 이거는 자, 이거는 자, 흑이 먼저 따고 자, 이렇게 땄을 때 자, 지금 이 두 점을 백이 딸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흑이 또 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상황으로 이제 종료가 됐습니다. 반복이 안 되죠? 이럴 때는 상대방이 따도 내가 또 딸 수가 있어요. 또 딸 수가 있고 끝이 나기 때문에 언젠간 끝이 날 때는 막 딸 수가 있습니다. 끝이 안 나는 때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모양이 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지금 흑이 요 104점을 딸 수가 4의 꽃을 딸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딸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땄습니다. 자, 그러면 백이 둘 차례인데 백이 이 흑 11 이 한 점을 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거는 딸 수가 없습니다. 따면은 흑이 또 따고 또 따고 또 따고 또 따고, 예, 끝이 안 나죠? 자, 요럴 때만 착수 금지가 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먼저 땄을 때 흑이 먼저 따면 백은 한번 쉬었다가 따야 됩니다. 곧바로 따게 되면은 이것도 바둑에서 반칙패로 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을 패싸움이라고 합니다. 패싸움. 흑이 따면 백은 요걸 따기 위해서 다른데 중요한데 한번 뒀다가 흑이 아 여기 위험하다, 예를 들어서 위험하다 받아주면 이걸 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거를 패싸움. 이거는 한번 지났다가 따야 됩니다. 끝이 계속 상대방이 따면 끝이 안 나기 때문에 요 상황만 딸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상대방이 땄을 때 한번 쉬었다가 딴다. 그걸 꼭 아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착수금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까지.